댓글만 달아주시면 추첨 대상이 되고요. 경품은 저희 앨범이 나왔어요. 요거 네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아무런 댓글도 괜찮습니다. 점 찍어도 되고요. 욕해도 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과장님, 주말 잘 보내세요.
그래, 주말 잘 보내.
네.
그래, 월요일에 봐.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작곡가입니다. 야, 너네도 인사 좀 해라. 좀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이고 얘는 동생입니다.
제 와이프가 지금 장기 출장 중이어서 지금 제가 독박 육아 중이에요. 그래서 외출이 불가해서 부득이하게 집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나오는데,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2019년 10월 2일 전 세계를 대상으로 앨범 발매 쇼케이스를 한 최초의 직장인 밴드 메카닉의 EP 앨범 mechanicgravity, 멜론, 벅스, 네이버 뮤직, 지니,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등등 대부분의 음원 서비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꿈의 구독자 300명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누군가 300명 뭐가 대단하다고 하시겠지만, 저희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바닥부터 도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노력했는데 거기에 많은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구독자분이 되셨어요. 그래서 정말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300명은 진짜 3천만 명보다 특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EP 앨범 CD를 받으실 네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의 명단이시고요. 본인 번호 확인하시고.
1, 2, 3, 4, 5, 6, 7, 8. 예, 한 분도 빠지신 분이 없습니다.
여기다 담자.
그렇지.
30, 20, 31, 30, 29는 너대?
됐어.
자.
끝. 첫 번째 당첨자 추첨입니다. 네, 27번이요. 27번이 홍천 메뚜기 농장. 홍천 메뚜기 농장. 두 번째 당첨자분. 25번. 25번이시고요. 25번이 한상민. 한상민 구독자님. 세 번째 당첨자분 뽑겠습니다. 어떤가? 자, 5번. 5번. 5번이 심락떡 리명훈님. 심락떡 리명훈님 당첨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분 뽑겠습니다. 그죠? 기다려봐. 4번. 4번이 유정곤님. 유정곤님. 이렇게 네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그러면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 전에 200명 그 추첨 영상처럼 막 얼굴에도 막 드립 붙고 하려고 했는데 제가 육아 문제 때문에 좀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 다음에 500명 영상 때는 좀 더 재밌는 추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락도라고 합니다.
아, 락도 그 백스테이지?
네. 어떻게 저희를 어떻게 아세요?
아, 좀 제가 좀 가끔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아, 영광이네 이거요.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
아. 네, 백스테이지 진행하는 락도라고 합니다. 아, 오늘 영광스럽게 메카닉의 이 첫 작품, mechanicgravity라는 앨범을 받았고요. 이 앨범은 제가 장담을 하건대 2020년 상반기에 빌보드 mainstream rock 차트 top 10에 꼭 들게 될 겁니다. 예. 빌보드 mainstream rock 차트에 메카닉의 mechanicgravity 올라가는 모습 꼭 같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